반갑다. 일단 급하니까 줄부터 서겠다. 오늘은 부자가 되기 위해 냐소 날리기를 하러 왔다. 야소를 가장 멀리 날리면 이기는 심플한 게임이다. 액세서리가 전체적으로 개우져서 리겜을 원하는 사람들이 많은 상황. 근데 이 비겁한 녀석이 반대를 외치고 있다. 최선을 다해 설득하는 여러 시민들. 이 냐소 날리기 한 판에 백만 게임머니가 걸려있어 다들 예민하다. 자신의 깊은 뜻을 굽히지 않는 큰기. 결국 반대자로 인해 사회자가 진행을 선언했다. 첫 번째는 돌아온 개대밀 타강사 민준, 저 새끼 저러면 저 새끼 저러면서 일 분 동안 시간을 끌었다. 씨알도 안 먹히는 현란한 콤보를 보여준 민준. 난 멀리 가는 기술이 없으니 돈을 안 내도 되는 꼴찌를 노려보겠다. 가뿐하게 꼴찌를 달성한 민물고기. 이러면 백만 원이 굳어서 다음 판을 할 수 있다. 이제 리겜을 반대한 큰기 차례다. 이상한 콤보로 연습 기회를 날려버린 큰기. 결국 모두의 질타를 받고 민준이 옆자리로 간 큰기. 큰 이변 없이 성공적으로 면제에 성공한 민물고기. 이제 다음 판을 할 수 있다. 이제 진짜 마지막 판이다. 일단 내 악세는 투기장 보상인 프라이즈 더 어비스가 나왔다. 빨리 줄부터 서도록 하자. 비켜이 아구몬 새끼야. 이 정도면 나쁘지 않다. 돈 안 내려고 시작부터 비겁하게 뒤로 보낸 아구몬.
이제 내 차례다. 이거 졸라 멀리 간다. 기본 성능도 십사기니까 꼭 A랭크 투기장을 하길 바란다. 이 정도면 일 등을 노려볼 만하다. 이번엔 오늘 이백만 깻머니 헌납한 개대밀타강 삼인준의 차례다. 회심의 콤보를 선보였지만 아구몬에게 밀려 꼴찌도 못한 민준. 이제 저 녀석은 삼백만 깻머니를 잃었다. 이제 영좋지 못한 악세들은 다 끝난 상황. 어? 내가 일 티모미터 정도 더 앞에 있다. 이제 가장 위험한 악세가 남았다. 저 핫도그 악세사리는 잘 쓰면 어마무시하다. 하지만 파일럿이 영좋지 않은 것 같다. 하지만 아직 연습판이라 방심하기엔 이르다. 파일럿 이전에 악세에 대한 이해도가 아예 없었던 핫도그맨. 딱 그놈만 좋아하고 있다. 돈복사에 성공한 민물고기. 각자의 이유로 화가 많이 난 사람들. 일단 돈 다 따먹힌 불쌍한 녀석부터 박살내주자. 오늘 삼백만 깻머니 따먹힌 게레밀타 강사민준. 그는 지금 위험하다. 딱히 위험하진 않은 것 같다. 정정하겠다. 이 녀석은 위험하다. 돈 다 잃고 머리도 잃은 민준. 이제 저 녀석은 오늘 잠에 들 수 없다.
통안의 욕설과 함께 사라진 민준. 좆됐다. 패러사이트의 사이즈 다운을 발라놓은 흐쟁이 행님. 하지만 강화로 저걸 바르면 스피드가 세칸이 된다. 즉 내가 압도적으로 유리하다. 팽팽한 두 사람. 체력이 밀리니 비장의 기술을 사용해야겠다. 놀랍게도 이 악세의 근본은 변신하기다. 일라 매너는 상남자의 기본 소양이다. 약간 말려버린 민물고기. 이대로 질 수 없다. 좆됐다. 아. 지금 말 거는 녀석들은 나중에 다 박살낼 거다. 민물고기는 오늘 잠에 들 수 없지 않고 깻머니 벌어서 꿀잠을 잘 수 있다.